안녕하세요. 진수성찬의 자연학습 교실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살고 있는 인근 공원에 좀 나왔습니다. 예, 보이는, 보이시는 화면은 예, 화살나무가 아주 단풍이 잘 들어가지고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빨갛게 이 가을이 왔음을 에, 정말 실감할 수 있는 에, 그런 걸 느낄 수 있는 에, 시, 계절이 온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저는 좀 에, 얘기를 하고자 하는 것은, 이렇게 단풍이 물드는 것은 에, 나무도 이 생명력 유지를 위한 대응의 한 수단이다. 아, 그런 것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어, 단풍이 파란 잎에서 이렇게 아주 빨갛게 예, 물드는 이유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예, 색소 때문이라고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예, 맞는 얘기죠. 그런데 안토시아닌이라는 색소가 그럼 왜 이렇게 예, 파란 잎에서 녹색 잎에서 이렇게 빨갛게 예, 추워지면 바뀌는가? 그것에 대하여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어, 좀 설명을 드리면, 일반적으로 식물은 다 아시다시피 광합성 작용으로 예, 예, 여러 가지 태양으로부터 에너지를 예, 얻고 예, 그렇게 하는 작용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광합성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그 에너지량이 예, 이 동절기, 즉 하절기에는 많이 얻을 수 있는데 동절기에는 많이 얻을 수가 없습니다. 햇볕이 짧기 때문에. 그래서 햇볕이 또 약하고요. 그래서 이 식물도 소위 말하면 잎을 붙여 가지고 유지할 수 있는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그것이 좋은지, 아니면 잎을 떨어뜨리고 가는 게 좋은지, 이런 채산성 판단을 식물은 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식물들은 어, 특히 활엽수의 경우에 나무 잎자 아랫부분에 이 층 구조로 이렇게 아랫부분이라고 하면 어, 제가 떨어진 것을 하나 주웠는데요. 여기 잎자루가 있습니다. 잎자루가 있는데 좀 가까이 비춰볼까요? 예, 잎자루가 여기 밑에 있습니다. 여기에 예, 일반적으로 어, 즉 그 조금 더 가까이서 볼까요?
예, 요, 여기 잎자루에는 이 층 구조로 세포층이 만들어, 만들어져 있고, 어, 가을철에는 이쪽으로 수분 왕래가 이렇게 많이 없어지니까, 즉 추워지면, 예, 나무가 이제 뿌리에서 수분이 올라오는 게 이제 쭉 끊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수분 왕래가 없을 때 결국은 잎은 이렇게 탈리현상으로 떨어지게 되는 거죠. 이 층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잎은 쉽게 떨어집니다. 다만 여기서 그러면 다 떨어지느냐? 모든 잎이 다 떨어지는 게 아니죠. 저쪽에 있는 소나무 같은 침엽수 같은 경우에는 다릅니다. 다르죠. 소나무는 삼 년, 잣나무의 경우에는 한 사 년 정도 만에 잎이 교체, 교체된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러면 여기서는 활엽수에 관한 얘기인데, 활엽수가 잎을 떨어뜨리기 전에 참 재미난 얘기가 있어요. 잎, 여기 잎 안에, 잎 안에 들어있던 영양분을 이 줄기로 흡수한답니다. 이 줄기로 흡수하는데, 여기서 이제 그 소위 말해서 영양분을 회수하는 거죠. 그 회수를 위하여 회수가 끝나면 탈리 과정에 의해서 떨어지는데, 그 회수하는 과정에서 이 엽록체 안에 있는 엽록색소가 분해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엽록색소가 여기서 분해되면 그것이 활성산소가 되어 가지고 식물 조직 세포를 이렇게 파괴시키는, 그것을 클로로필이라고 하는데, 이걸 다른 말로는 광산화장애라고도 합니다. 예. 그래서 파란색 잎은 광산화 장애를 일으키니까, 가을에 이제 이 잎은 파란색이었다가 이 광산화 장애, 장애를 안 받기 위하여, 소위 말해서 파란색 색소를 차단하기 위하여 안토시아닌이라는 색소를 이 이제 많이 나오게 하는 거죠. 그래서 어 특히 이 대체적으로 이 화살나무 같은 경우에 가장 단풍이 빨리 듭니다. 이렇게 빨갛게 보이는 거죠. 그러면 모든 나무가 그럼 그렇게 빨갛게 나무, 어, 단풍을 빨갛게 이렇게 바뀌는 거냐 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나무는 이 단풍잎의 결정 색소, 결정 요소는 나무별로 또 온도, 또 그리고 비, 낮의 길이 등 여러 가지 복합적 요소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주로, 주로 안토시아닌 색소가 이제 파란색을 흡수하니까 빨간색으로, 소위 말해서 잎, 요 잎, 잎에서 잎은 에, 구체 안에서 본다면 빨간색 우산을 쓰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빨간 우산을 쓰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해서 햇볕, 햇볕으로부터의 광산화장해, 소위 말해서 활성산소가 일어, 일어나지 않도록 그 기간이 나무별로 어, 조금씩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만은 어, 한 이 주, 이 주 정도, 나무에 따라서 한 삼 주 정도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빨간색으로 많이 바뀌는 나무들이 많다. 그 다음에 그 또 개중에는 카로티노이드라는 그런 색소를 내는 나무도 있습니다. 그것은 예를 들어서 은행나무라든가 그런 경우에는 잎이 노랗죠. 주황색으로 반사됩니다. 그래서 활성산소 일어나는 것을 방지하는 거죠. 또 한편 어, 여기서 제가 하나 요거 한번 볼까요? 요거는 느티나무 잎인데, 느티나무 잎 같은 경우에는 음, 갈색류로 반사합니다. 이렇게 갈색류로 반사하는 거죠. 요것은 탄닌이라는 색소가 나와, 나와 있기 때문에 갈색류로 바뀐다고 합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요거는 이제 단풍나무입니다. 단풍나무도 어, 요쪽이 이 화살나무고 요게 단풍나무이죠. 예. 단풍나무가 아주 물들면 또 예쁩니다. 단풍나무도 또 종류도 많고 하지만 이렇게 이 색깔이 예, 각자 어, 다양하게 다른 거죠. 예. 그래서 어, 우리가 어, 단풍이 이렇게 아름답게 예, 물드는 시기가 언제인지, 또 나무에 따라서는 어, 어느 정도 기간 단풍을 이렇게 만들어 주는지, 아, 또 이런 화살나무 같은 경우에 보통 우리가 그 이 아파트 단지 같은 데 보면 화살나무는 예, 녹화용으로 또는 가이드용으로 많이 쓰는데, 이런 경우에는 아, 아주 그 공원 내에 식재되어 있기 때문에 많이 크는 아름다운 나무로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무들은 어, 나무들별로 어, 어떻게 어떤 장소에 심어야 아, 좋은지, 그래야 또 가을철에 저렇게 저 앞, 앞쪽으로 보이는 단풍나무들 또는 이 화살나무처럼 이런 나무, 보통 보면 화살나무가 이렇게 이 공원에서 이렇게 단, 이렇게 단식으로 이렇게 식재되어 있는 사례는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이 공원에는 이 단풍나무, 아, 단풍을 즐기는 용도로 화살나무를 이제 크게 키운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에, 가을철 예쁜 나무의 모습으로 이렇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제가 봤을 때는 이 화살나무도 가을철 단풍을 즐길 수 있는 그런 나무로는 아주 괜찮은 나무다 라는 것을, 예, 같이 공부했고요. 또 오늘 중요한 얘기로는 나무가 단풍이 왜 드는지, 단풍이 드는 것은 결국은 이 나무가 활성산소가 일어나, 단풍잎이 떨어지기 전에 활성산소가 일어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하여 안토시아닌 등이 나오는 그런 작용의 하나로, 어, 바뀌어 가는 것이 이 단풍의 계절이, 예, 저희가 즐길 수 있는 그런 한 시기이다. 아, 그렇게 좀 이해했으면, 아, 감사하겠습니다. 예, 이상 잘 이해되었으면 좋겠고요. 오늘의 진수성찬의 자연학습교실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